큐. 해라 해라.
안녕하세요. 섬뜰농원입니다. 어, 원래 감자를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한번 심어 봤어요. 그래 오늘은 비도 오고 날씨도 이래 갖고 감자를 한번 맛도 볼 겸 어느만큼 들었나 한 뿌리에 그것도 확인할 겸 이걸 해갖고 한번 구워 먹어보고 칼지조림 같은 것도 좀 한번 해보려고요. 제가 한 뿌리에 몇 개나 들었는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 대가 이만 좋은 거는 또 덜 들었는 거 아닌가? 일단 이렇게 뽑아갖고 <laughs> 이게 감자를 이십 일 정도 있으면은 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 요런 거는 더 커야 되고 요거는 또 좀 컸네요. 음, 아이고 이거는 자라서 이거는 복숭아 밭에 던져 놓고 이렇게 들었나. 이거를 데치고 직지. 어, 이거 보리가 아니 이거
봐라, 찍 찍는다 이거.
어 이거는 굵다. 아 이거는 이거는 진짜 굵네. 커요 커요. 굵어요 이거는. 음 이건 진짜 굵다. 저 정도는 돼야 돼.
그냥 손으로 해도 된다. 실실 해봐라.
아, 아 이거 많다 이쪽에는. 아까 이거 대가 좋더만. 근데 이거 장게 아직 장게 있어가. 아직 저 정도 장거 저거는 왜야노?
다 클 수가 없다.
쪼름 반찬 해 먹나?
이쪽으로 다 쏠렸네. 그쪽으로는 없다.
아휴, 없어. 아이고
저, 저, 저.
일단 몇 개지? 아까 여기 몇 개 들었는데 이게
이거 여덟 아홉 개 된다.
한번 보자. 둘, 짠 것까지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세 개네. 짠 것까지, 새끼까지.
그 두 포기 더 캐봐라.
요것도, 요거 키까, 요것도 키까.
응.
요거는 대, 대가, 아이고,
위에 있던 이거 부
요, 감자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저도 <laughs> 처음 봅니다. 요렇게 달렸는 거. <laughs> 감자 캐는 거, 감자도 저는 처음 캐보고요. 저희는 복숭아 농사를 오래 했기 때문에.
던지지 마라 좀.
아, 이거 먹을 건데 뭐. 먹을 건데. 아, 이거 굵은 거는, 어, 이거 옆에 나무 거가. 근데 이게 붙어 있어도 이렇게 있네, 땅속에.
이쪽으로 캐라. 그쪽으로 나무 거 자꾸 캐지 말고.
이건 없다니까. 내가 아까 여 그저께 보고 갔는데 뭘.
어, 그, 그러면 또 이쪽에 있고.
그거 두 피기 해봐라.
에? 아이고, 여름에 이거 숨 빼는다고 애못해.
이거를 북도두기를 잘 해야 되겠네.
이거 이, 이까지는 자기가 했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다. 자기가 잘못해. 붓도둑이를 설렁설렁 해가 그래.
씹는 것도 깊게 숨굽고,
어마야, 이렇게 올라가.
그거는 잘 된.
뭐?
두 개, 네 개,
이게 다 여섯, 여섯,
다섯. 굵은 거는 숫자가 적고,
일곱.
혹시 밑으로 있는 거 한번 져서 봐라.
없다, 없다, 없다.
그 뭐, 그냥 슬슬 해도 캐겠네.
날씨 이런 날은 키도 되겠다. 근데 아직, 아유, 입에 완전 흙 들어갔다, 흙 들어갔어. 아유,
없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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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병 들었다 싶은 거, 이거 한번 해봐.
어떤 거.
요거.
그거 뭐 있겠나?
그렇다 한번 해봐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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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비가 와가 꿉꿉해가.
이건 와이런공 한번 보고로.
아유, 이거 완전, 아우, 이거 병 들어가 썩었다, 썩었어.
그 옆에 것도 캐버려.
있기는 있다. 여, 장, 굵은 거. 아, 입에 흙이 들어가가.
그 옆에, 왼쪽, 오른쪽에 거.
아유, 아유, 풀 봐라. 아우, 아우, 다리, 아이고, 다리. 다리가 고장났어. 아유, 감자. 그래도 난, 나 감자 이렇게, 이거 많이 들었는 거 아이가? 많이 들었네.
그 많이 들었는 택이라.
감자
이게 많이 들고 적게 들고 굵어야 된다, 굵어야.
굵어야 되는데. 아, 이십 일 정도 더 있으면 굵어지겠지 뭐. 어, 여기 또 있다.
아유,
경험이다. 두 피기 패가지고 뭐.
경험이다.
자, 마무리 인사하소.
앞으로 우리 섬뜰농원 감자 맛보시려면 좀 사가 드셔보세요.
복숭아도 좀 선전 좀 하고.
복숭아도 지금 저쪽에 옆에 복숭아 이거 보이죠? 복숭아도 지금 앞으로 칠월 중순쯤 되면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 감사합니다. 섬뜰농원 많이 봐주세요.